여러분 안녕! 전국의 400개 이상의 매장과 네이버 카페 71만 명의 회원이 함께하는 옆커폰성지 정민입니다. 여러분, 화제의 Z 플립7 이번에 엄청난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. 뭔지 궁금하시죠? 바로 보급형 모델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갤럭시 Z 플립7 FE, 그러니까 가격을 확 낮춘 제품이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. 나는 그동안 폴더블 폰 너무 비싸서 구매하지 못했어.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엄두가 안 나던데 드디어 살 수 있는 거야? 네, 맞습니다. 이렇게 보급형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폴더블 폰을 접할 기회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. 그렇다면 이번에 Z 플립7은 어떻게 달라졌고 어떤 점이 더 좋아졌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또 낱낱이 파헤쳐 볼 테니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. 그럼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. 자, 우선 가장 핫한 정보는 바로 보급형 모델 Z 플립7 FE의 등장인데요. 이번에 삼성이 이 FE 모델을 준비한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많은 분들이 반가워할 것 같은데, 기존 모델은 150만 원대로 정말 부담스러운 가격이었다면 이번 보급형 모델은 가격을 확 낮춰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렇다면 디자인은 어떨까요? 보통 FE 모델은 최신 모델보다는 한두 세대 전의 모델을 그대로 따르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. 이번에도 Z 플립 7보다는 Z 플립 5나 6의 모델을 그대로 따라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플립5는 요 선프레임이 특징이었죠. 6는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이번에 요 FE 모델이 6를 따라한다면 더욱더 완벽한 보급형 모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칩셋 같은 경우에는 스냅드래곤보다는 요 자체 칩셋인 엑시노스 2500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. 엑시노스? 엑시노스 성능 괜찮아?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이 엑시노스 2500이 탑재가 된다면 전 모델보다 최대 43% 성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. 과거 이 칩셋의 수율 문제로 일부 우려가 있었지만 최근 삼성전자는 이러한 문제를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있고 향후 출시될 모델에서는 안정적인 성능과 품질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가격은 얼마일까요? 정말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아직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기존 플립 7보다 20-30% 더 저렴한 100만원 초반까지 나올 걸로 보이는데, 여기서 삼성이 폴더블 폰 시장을 확대하려는 요 전략을 보면 90만원대도 가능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. 그럼 FE 모델이 아닌 기본 모델은 어떤 게 달라졌을까요? 유출된 영상을 보시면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커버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은데, 요 커버 디스플레이가 전작 대비 더욱더 커졌다고 합니다. 특히 이번에는 카메라를 피하는 디자인이 아닌 카메라를 포함한 풀 스크린 디자인으로 약 4인치 정도로 더 커졌다고 하는데요. 와, 이렇게 된다면 이제는 스마트폰을 펼치지 않아도 이 커버 디스플레이 화면만으로도 더욱더 많은 걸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힌지 같은 경우에는 IT 팁스터 판다 프레시 프로에 따르면 갤럭시 Z 플립 7에서 가장 크게 달라지는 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디스플레이 내구성이라고 하는데요. 이번 모델에서는 힌지 내구성이 더욱더 강화되고요. 기존보다 화면 주름이 눈에 띄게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, 게다가 고효율 디스플레이와 새로운 flexible glass가 적용될 가능성이 커서 전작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화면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. 결국 이런 변화 덕분에 사용자의 만족도는 더 높아지고 Z 플립 7의 이 경쟁력은 더욱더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면 성능과 배터리는 얼마나 더 좋아졌을까요? 우선 칩셋부터 살펴보자면 Z 플립 7에서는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셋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전작인 스냅드래곤 8 3세대보다 더 높은 효율성을 제공하면서 성능과 전력 관리가 개선될 전망인데요. 덕분에 더 빠르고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배터리 또한 업그레이드될 예정입니다. Z 플립 6는 4000mAh였죠. 이번에 7은 4300mAh로 약 7.5% 더 증가하면서 더욱더 긴 사용 시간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. 특히 스냅드래곤 8 엘리트의 전력 효율까지 더해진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. 결론적으로 Z 플립 7은 성능도 더 좋아지고 배터리 시간도 더 늘어나면서 플립 시리즈 중에 가장 완성도 있는 모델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정말 실제 성능은 어떨지 공식 발표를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충전 속도는 그대로라고 하는데요. 이번에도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. 아직까지 45W급 초고속 충전은 지원하지 않지만 배터리 효율이 더 좋아지면서 전작 대비 실사용 시간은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면 카메라도 달라진 게 있을까요? 아쉽게도 이 카메라 부분은 전작 대비 달라진 게 거의 다 없다고 하는데요. 5000만 화소 메인 카메라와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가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? 여기서 AI 기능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. 삼성이 최근 밀고 있는 AI 기술이 이번 플립 7에서도 대거 탑재될 예정이라 저조도 촬영이나 디지털 줌 같은 기능이 전작보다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출시 일정과 가격 같은 경우는요. Z 플립 7은 2025년 7월 중순 공개 후 8월 초 출시될 가능성이 높고요. FE 모델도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전작과 동일하거나 비슷한 140만원대로 예상해봅니다. 오늘은 Z 플립 7 유출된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분, 옆커폰에서는 지금 요 Z 플립 7의 출시 전 재고 대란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. 통신사 이동 시 역대급 지원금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기종별 지원금을 보여드릴 테니 여기 밑에 화면 꼭 봐주세요. 옆커폰에서 아이폰 16 또는 최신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여기 밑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 들어오셔서 상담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밑에 좋아요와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